네, 안녕하세요. 다마스쿠스 박동산 프로입니다. 대좌대 카본 프레임 그거를 이제 저희가 그냥 임시로 내구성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짧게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네, 전혀 문제가 없고요. 요거 이제 휨새 한번, 이거는 이제 받침틀 프레임이었는데 길이가 이제 이건 반만 본 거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짧은 거죠. 예, 사람이 한번 올라가서 휨새를 한번 볼게요. 예, 출렁출렁. 예. 이제 받침틀 프레임 같은 경우는 이게 사람이 올라갔을 때 약간 휨새는 나와요. 근데 이제 요거 좌대 프레임은 조금 더 길이가 긴데 요거를 이제 사람이 올라갔을 때 휨새를 한번 볼게요. 네, 좌대 프레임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지금 아주 긴 건 아니지만 휨새가 거의 없어요. 네, 과거에 이제 저희가 받침틀 카본 이게 나온 지가 지금 한 4년이 넘었는데 지금 뭐 사용하시는 분들 뭐 그 당시에는 이렇게 뭐 어떤 문제가 생기지 않냐 그런 얘기가 좀 많이 있으셨는데 전혀 지금 4년 이상을 저희가 했지만은 문제가 없지 않습니까? 이 좌대 카본 프레임도 이 공법보다 더 좋게 만들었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한번 뭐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